자, 칠판 보세요. 어, sleeping baby가 잠자는 아기잖아, 그지? sleeping baby가. 근데 뒤에 이제 수식어구 in my room 이런 게 나오면, 수식어구가 나올 때는 이런 식으로 써주면 문법적으로 하자가 있으니까 이 sleeping을 명사 뒤에 써준다. 그러면 the baby 한정을 받으니까 the를 써야 돼. The baby 어, blank sleeping in my room이 되는 거야. 그래서 내 방에서 잠자고 있는 아기가 되는 거지. 아기는 뭐 보통 이제 사람 이게 안 좋은 의미가 아니고 아직 어려서 성인이 될, 되지 않을 가능성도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기는 who is, 이 who를 쓰기보다는 which나 that을 쓰더라고. That is 이렇게. 근데 주어 플러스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 가능하니까 the baby sleeping in my room 이렇게 되는 거야. 수식어구가 나오면 어 분사를 그래서 뒤에 써주는 이유가 되는 거지. 이해되니? 예를 들어서 that is covered covered with snow 이렇게 보자. 눈으로 덮여 있는 이렇게 되잖아. 그지? 눈으로 덮여 있는. 관계대명사는 에, which나 who나 뭐 that 이런 관계대명사는 뭐뭐한 이렇게 해석합니다. 왜? 앞에 나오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의미상으로 이게 형용사 절이 되는 거죠. 앞에 나오는 선행사인 명사를 꾸며주니까. 만약에 the house 이렇게 쓰면 어떻게 돼? 눈으로 덮여 있는 집이 되는 거지. 정직한 소년은 an honest boy잖아. 그지? 음. An honest boy잖아. 근데 이 정직한 소년이 누구냐 이거지. 그런 구체적인 내용을 써야 할 때는 관계대명사를 이용하는 수밖에 없어요. The boy 그 다음에 who is honest in my class. 그럼 뭐야? 나의 반에서 정직한 소년이 되는 거지. 이 in my class가 나옴으로써 관계대명사가 등장할 필요가 있는 거지. 이렇게 구체적인 내용이 나올 때, 수식해주는 내용이 나올 때 관계대명사를 쓴다는 얘기지. 그래서 I like the girl. 나는 그 소녀를 좋아해. 그 소녀가 누구인지 구체적으로 말하고 싶으면 뒤에 어 who를 쓰면 되겠지. 관계대명사를 쓰면 되겠지. Who is 음, pretty. 근데 예쁘기만 해서 좋아하면 이건 문제가 있는 거지. Pretty. 그 다음에 intelligent and wise 이렇게. 예쁜도 형용사, 총명한도 형용사, 지혜로운도 형용사. A, B and C에는 똑같은 말을 쓰게 돼 있거든. 동, ing면 B, C도 ing 이렇게. A가 명사면 A, 어, B and C도 명사가 돼야 되고요. 그래서 I like the girl who is pretty, intelligent and wise. 그럼 뭐야? 어, 이쁘고 총명하고 지혜로운 소녀를 좋아한다가 되겠지. 이렇게 에, 표현구, 수식어구, 부사구 이런 게 나올 때는 관계대명사를 이용해 주는 거란 말이야. 관계대명사를 이용해서 음, 구체적인 설명을 하는 거야. 물론 그렇지 않으면 이럴 때도 있어요. 두 문장에 공통어가 있을 때도 관계대명사를 써요. 하나는 관계대명사로 써주고 하나는 선행사로 써주고 이렇게. 무슨 얘기냐면 This is the boy 써볼까? 이런 뭐니? 이 애는 소년이다가 되는 거야. 근데 뭐 his father.
Is a professor. 그럼 뭐니? 그런데 그의 아버지가 교수야. 그러면 the boy하고 his, his하고 겹친 게 돼. 겹쳤잖아. 겹쳤는데 이건 선행사로 쓰면 되는데 his는 뭐야? 소유격이니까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로 바꿔주면 돼. 그래서 this is the boy whose father is a professor. 그럼 완벽한 문장이 되는 거야. 그의 아버지가 교수인 소년이다. This 이 애는 그의 아버지가 교수인 소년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공통어가 나오면 돼. 어, 관계대명사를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해봤습니다.